여러분, 제가 이제 형강 친구들을 보면은 학습력이 뛰어난 친구들은 한 방에 이해가 돼. 근데 그렇지 못한 친구들은 이해가 안 돼. 그러면 오, 이해가 안 돼. 이러고 가야 돼. 아니면 집에 가서 한번 찾아봐야 돼. 집에 가서 한번 그 부분을 발췌해서 보셔야 돼요. 근데 제가 학습력이 떨어진다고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저도 이해력이 딸려요. 제가 말했잖아요. 저 어렸을 때 엄마가 학원 보내면 선생님들이 전화 왔다고. 어머니 이러면서 혜선이가 너무 성실하고 애가 기억력도 너무 좋은데요. 이해력이 딸려요. <laughs> 아니 그렇게 우리 엄마한테 어떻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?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그래서 저는 제가 이해력이 달린다는 걸, 딸리는 거야 달리는 거야? 달리는 거야. 이해력이 부족한 걸 알아서, 달리는 걸 알아서 저는 더 남들보다 열심히 했거든요. 왜냐면 내가 이해력 달리는 걸 시험에서 그거를 이해를 해줘 안 해줘? 하나도 이해 안 해줘. 그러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. 돌파구를 찾아서 어떻게든 해야 돼. 한 번 더 들으면 이해가 될 거예요. 여기서 이해한 친구들 있잖아. 자신감 있게 끄덕끄덕여도 집 가면 어떻게 되지? 뭐지? 이거 뭐였지? 이렇게 돼. 어차피 여기서 이해한 친구들, 이해하지 못한 친구들 전부 다 한 번씩 보게 될 거야. 이 문제는. 그냥 한 번 더 봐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네, 그리고 요거는 제가 동형 모의고사에서도 어마무시하게 실었어요. 그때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. 내가 이걸 완벽하게 이해를 했는지 안 했는지.